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번 달 개띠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무엇보다도 학업운이 빛을 발하는 시기이므로 준비하고 있던 시험이 있다면 좋은 결과를 얻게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집중력이 생기는 달이므로 공부하기에 좋은 시기이며 준비한 것보다 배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으니 공부하는 시간을 아끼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. 약간의 긴장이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오게 되니 너무 마음을 풀어놓고 해이해져 있는 것보다는 가벼운 긴장을 놓지 않는 것이 더 나은 방법입니다. 그러나 재물운은 좋은 시기라 보기 힘든 때이므로 투자를 하거나 진행하고 있던 일이 있었다면 이번 달은 잠시 거두어두는 것이 더 좋은 방법입니다. 돈을 불릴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가지고 있는 돈을 아끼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. 하지만 소비를 한다면 현명한 소비가 되니 쇼핑을 하기에도 좋은 시기입니다. 다만 너무 과소비할 수 있으니 적당한 선에서 그만두는 것이 좋겠습니다. 또한 횡재수는 없는 시기이므로 쓸데없이 복권에 투자하는 것은 그만두는 것이 좋으며 충동적으로 주식 등에 투자해서는 오히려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으니 주의하도록 하세요. 학업에 관련한 것은 전체적으로 길조를 띠고 있으니 학자금을 고민하던 자에게도 학업에 투자할 돈이 들어오게 될 수 있습니다. 이번 달 개띠 운세를 참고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보세요. 그럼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. 구독하시면 매월 운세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